티처스는 잘 촬영하고 오셨어요?
아, 네, 잘했습니다. 방송하는 것도 잘 봤고, 근데 살짝 아쉬운 거는 촬영을 정말 오랜 시간 했거든요. 한 3시간 했나? 3시간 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나온 분량은 작아서 좀 아쉽긴 한데, 근데 상대적으로 티처스에 저처럼 출연했던 사람들의 어떤 분량과 비교해 보면 상당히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그래서 놀랬습니다.
네, 맞아요. 생각보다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네.
입시 전문가로서 티처스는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사실 입시 전문가로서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티처스 프로그램이 입시를 다루는 건 아니고 학생 사례를 통해서 어떤 수학이라든지 영어라든지 어떻게 보면 공부 학습과 관련된 거, 조정 시스템이나 정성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학생들의 어떤 성적을 올리기 위한 어떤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고, 물론 간혹가다 입시와 관련된 내용도 나오는 것 같은데 그게 포커싱 맞춰져 있는 프로그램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극상위권 딸이 이제 과학 덕후인 거잖아요.
네네.
수학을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 과고나 그다음에 특목고 진학하는 게 괜찮은 진로 방향 선택인 건가요?
수학, 과학 잘한다고 한다면은 이게 또 잘한다는 게 이제 좋아라 한다고 잘하는 것도 아니니까. 사실 수학, 과학에 흥미가 있고 본인의 교내에서 수학, 과학 성적이 좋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과고나 아니면 영재고나 한번 목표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오늘 방송 출연했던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영재교육원도 경험해봤던 친구이기 때문에 충분히 과고나 영재고, 영재고까지는 아니라도 과고를 목표하는 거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영상을 조금 보면서 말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지금 영상 이렇게 같이 보셨는데 어머니랑 불화가 조금 있어요.
네네. 맞죠. 네.
네, 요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머니와의 불화는 사실 고등학교 어떤 진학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친구는 영재교육원도 경험해봤고 수학과학적으로, 특히 과학적으로 관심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과고를 목표를 한다는 건 자연스러운 일인데, 어머님이 걱정하는 게 그거죠. 과고에 들어갔을 때 과연 버틸 수 있을까? 그러니까 어머님은 어떻게 보면 가까이에서 이 친구를 봐왔기 때문에 이 친구의 현실적인 모습을 너무 잘 알겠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염려스러운 거죠. 그런 과고에 간다고 한다면 정말 우수한 학생들이, 수학, 과학에서 정말 우수한 학생들이 모여올 텐데, 거기서 과연 우리 아이가 들어가서 잘 적응하고 그 친구와 경쟁하면서 잘 버틸 수 있을까? 아마 이게 어머님은 가장 큰 걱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컨설팅 때도 보시면은 좀 성적이 좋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방송으로는 그렇게 나왔는데 실제 학생 상태는 어땠을까요?
사실 이 친구의 어떤 수학과학 성적은, 학교 성적은 정말 우수했어요. 충분히 과고를 갈 수 있는 성적이긴 하나, 근데 과고 같은 경우에는 입시 과정에서 수학과학의 원점수라든지 평균 점수 이런 거 확인할 수 없거든요. 그냥 성취도 A 등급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과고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내신 성적에 대한 어떤 변별력은 사실은 없습니다. 결국은 과고 입장에서 진짜 이 친구가 수학과학적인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점검하는 건데, 그래서 저희 엠베스트에서도 사실 수학능력 평가라든지 그리고 과고라든지 영재고를 목표하는 학생들을 위한 기출 테스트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테스트에서 방송에서도 보시다시피 수학 같은 경우에 이 친구가 3등급 수준에 나왔고, 과학 같은 경우에는 성적이 좀 많이 모자랐어요. 실질적으로 염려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방송에서 이제 안 나왔던 부분이죠. 사실 그 과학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영재고를 목표하고 영재고를 가고자 하는 학생들 대상으로 테스트한 어떤 문제이기 때문에 아마 이 친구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영재고를 목표해서 준비해왔던 친구가 아니고 본인이 이제 수학과학에 특히 과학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과고를 가보겠다고 중3 때 올라오기 직전에 이제 이 친구가 결심을 했었기 때문에 어쩌면은 그 과학 테스트는 좀 상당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결과도 정말 안 좋게 나왔죠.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독하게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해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뭐 사실 이게 촬영이 길게 했어요. 저는 어차피 이 촬영은 학생을 컨설팅한다는 모습으로 해서 1시간 반 이상 이렇게 컨설팅을 진행하는 중에 이제 촬영하시는 팀들이 이제 그 전체 풀로 촬영해서 편집을 한 거죠. 사실은 <laughs> 독하게 한 거는 일부고요.
나머지 모든 부분에 이 친구한테 용기 주고 이 친구도 준비 잘할 수 있다, 어떻게 하면 과고에 들어갈 수 있다, 어떻게 하면 준비하면 된다, 이런 부분에서 아주 상세히 컨설팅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방송에서 이제 독한 부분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채널A에서 제목이 팩폭 오지는 선생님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달았더라고요. 근데 그건 진짜 일부고, 나머지는 이 친구가 과고를 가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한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컨설팅을 아주 충실히 제가 잘해줬죠.
그러면은 그때 제일 중요하게 이야기했던 거는 어떤 게 있으실까요?
어차피 과고 입시에서 중요한 거는 면접이거든요. 면접이고, 그리고 또 과고는 아시다시피 1단계, 2단계를 통해서 1단계는 학생이 제출한 자기소개서나 학생 생기부에 있는 학생부의 내용을 바탕으로 질문을 하게 되고, 이걸 통과해야지만이 2단계에서 이제 본인의 어떤 수과학적인 어떤 실력, 그러니까 문제를 풀면서 면접관들 앞에 답변하는 구술 면접을 치르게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1단계 통과가 중요한 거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과고를 결심한 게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학생부 관리라든지 이런 게 전혀 안 돼 있는 상태였어요. 안 돼 있는 상태고, 학생부가 조금 부족하다고 한다면 그게 보완하기 위해서 자기소개서를 상당히 학생부에서 좀 약점인 부분들을 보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된다라는 부분까지 제가 상담을 했습니다. 중요한 건 1단계죠. 과고 같은 경우는 1단계 면접이 중요하고 그 방문 면담을 통해서 지원자가 야, 이 친구가 얼마만큼 내가 수과학적인 역량을 가지고 그 과고에 들어가서 얼마만큼 내가 뜻을 펼쳐보겠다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1단계 어떤 방문 면담, 요게 정말 중요하게 과고 입시에서는 중요한 평가 요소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시가 영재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올해 입시는 진행이 됐고 이제 과고도 곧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내년 내후년에 이제 과고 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조언이 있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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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친구처럼 갑자기 중3 때 올라와서 과고 가볼까라는 결심한 친구들이 있을 것이고, 아니면 3학년 1학기 지금 기말고사 딱 보고 난 다음에 성적을 보고 나도 한번 과고 가볼까? 이런 마음을 품은 학생들이 과고 입시에서 불리하다, 유리하다? 아, 유리하진 않겠죠. 근데 불리하지도 않습니다. 중학교 학교생활기록부, 생기부라는 게 정말 뛰어나게 관리되어진 학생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들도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내가 수학과학을 어느 정도 A 성취도를 받고 있고 내가 나름의 그 생기부에서 수학 과학적인 어떤 역량들이 조금이라도 묻어난다고 한다면, 아니면 전혀 그런 모습이 묻어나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충분히 본인의 장점을 피력할 수가 있거든요. 때문에 지금 갑자기 수학과학 성적 좋다고 해가지고 과고 가볼까? 라는 마음을 먹어도 과고 입시 충분히 가능하다. 근데 이게 있어요. 중요한 게 학교에서 주위의 친구들이나 아니면 주위의 선생님을 통해서 이 친구 수학과학 잘해. 아, 이 친구는 그래 우리 학교에서 아니면 우리 반에서 수학과학 짱이지. 뭔가 이런 객관적인 평가를 받아왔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과고 입시에서 유리한 고지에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과고하겠다 결심하더라도 말이죠.
알겠습니다. 이제는 여기서 촬영하시는 것보다 정식 패널로 들어가시는 거를 꿈꾸면서
음, 음, 음. 어우, 정식 패널. <laughs> 어이구야, 제가 정승제 쌤이랑 조정식 쌤이랑 어깨를 나란히 할 수가 있을까요? 저도 한번 꿈꿔볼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만 좀 들어볼게요.
조금 아쉬운 거는 고교 입시 전문가라고 해서 나왔어요. 이름이 빠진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이런 계기를 통해서 뭐 저뿐만 아니라 엠베스트 학원, 특히 제가 학원 원장이지 않습니까? 저희가 조금 더 홍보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차피 엠베스트 학원이 엠베스트 컨설팅 학원 또 같이 있기 때문에 과고나 아니면 앞으로 또 입시가 진행될 외고, 국제고, 자사고, 저희 자소서, 면접, 컨설팅 이런 부분도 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진학에 대한 고민이 있다고 한다면 저희 상담을 요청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확실하게 그 방향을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방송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